지금 나주곰탕하고 삼양라면 <laughs> 두 개 끓였거든요. 고기가 이 정도 나오네요. 저기 나주곰탕 700g짜리인데 고기는 이것뿐이 안 들어있어요. 김치하고 해서 한번 먹어볼까요? 소금 찍어서. 그래도 고기는 고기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소금 좀 뿌려놨어요. 이렇게 소금 찍어서. 소금 좀 찍고 김치하고 한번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 맛있는가? 맛있네요. 소금 찍어서 먹을까? 맛있네요. 고기가 상당히 맛있네요. 김치랑도 먹어도 맛있네 이거. 김치하고 이렇게 해서 소금 살짝 찍어서 이렇게. 양은 별로 안 돼도 고기가 상당히 맛있네요. 나주곰탕 고기가. 마지막 하나 남았네, 이제. 소금 살짝 찍어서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